께서 여러분의 영혼을 새롭게 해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을 보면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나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들을 예수 믿는 사람들이라고 그래요. 이론적으로 알고 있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얼마나 닮아가려고 하느냐. 예수님 닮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주님 닮기 원하네, 그 아름다운 주님 예수, 이 세상에서 저 천국까지 다 함께 원하네 주님 예수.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님 닮아가는 거예요. 기도하시던 모습 닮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람이 예수님의 기도는 습관적인 기도였다. 아침에 눈을 떠서 저녁에 주무시기 전까지 늘 습관적으로 기도하시던 분이셨다. 새벽에도 오전에도 점심때도 오후에도 늘 기도하시는 거죠. 또 어떤 사람은 예수님의 기도를 예방적 기도였다, 그렇게 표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무슨 사고가 난 다음에 해결 잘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사고 안 나는 게 제일 좋은 거잖아요. 기도를 꾸준히 하는 사람들은 이 예방적 기도를 하게 됩니다. 이 새벽에 나와서 꾸준히 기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게 예방적 기도거든. 이 월요일 날 권사님들 나오시라는 게 그런 거예요. 그렇게 기도하다 보면 교회에 아무 문제 없이 예방이 다 되고 가정과 직장에 예방의 효과가 있는 거거든요. 예수님의 기도는 늘 미리 어떤 일이 일어나기 전에 그 일 때문에 미리 기도하시면서 미리 다 예방을 하시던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이 기도가 여러분에게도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수능시험 다가와서 기도하려면 늦어요. 중학교 때부터 미리 예방적 기도를 쭉 해놔야 돼요. 그래 애들이 불량청소년은 안 되고, 그리고 아이들이 똑바로 커가지고 주의 영광 드러내는 거잖아요. 남편 사업 잘 되게 해달라고 그때 기도하면 늦는다니까요. 직장생활 할 때부터 미리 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 보면 그때가 되면 그 기도가 다 채워져 내게 넘치게 다가오는 거잖아요. 예방적인 기도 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예방적인 기도였다. 어떤 분은 또 예수님의 기도는 자기 포기의 기도였다. 우리는 열심히 기도해가지고 무언가를 얻어내고 싶고 하나님 내 맘대로 해주세요 이러고 기도하지만 예수님은 뭐라고 기도하세요? 하나님 내 뜻은 이렇습니다. 내 생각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하면 제일 좋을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온전히 주님의 뜻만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자기를 포기하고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하여 이루어지기를 기도하셨던 분, 그분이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의 모습 닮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분은 예수님의 기도를 간절한 기도였다고, 아주 겸손한 기도였다고, 늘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아뢰셨다고.
제 친구 목사 한 사람이 요즘에 기도할 맛이 난대요. 그래서 어떻게 기도할 맛이 그렇게 나냐? 평생 안 그러다가 그랬더니 하는 말이 요즘에는 무릎을 꿇어 기도한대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려고 서면 내가 너무 작아 보인대. 그거 유행가 가사 있죠. 그대 앞에만 서면 나는 왜 작아지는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려고만 서면 너무 작아진대요. 그래가지고 그냥 무릎을 딱 꿇게 되고 하나님, 그리고 간절해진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의 기도는 그런 기도입니다. 생명나무 교회 모든 교우들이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멋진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 어렵지 않아요. 모델이 분명한 사람들입니다. 근데 연예인이 우리의 모델이 아닙니다. 그러면 연예인이 머리띠 하나 해놨다고 또 다 머리띠 해야 되고, 뭐 어디다 칠하고 나왔다고 그거 다 칠하고 다녀야 되고, 그 쳐다볼 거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성경 속에 나와 있는 예수님 닮아가는 사람입니다. 닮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성경 읽으라고 그러잖아요. 사람들 중에 아무리 훌륭해 보이는 사람도요, 허물이 있습니다. 잘못이 있어요. 사람을 모델로 살다 보면 시험들 일이 참 많습니다. 교황이라는 사람은 굉장한 사람입니다. 그 많은 천주교 성도들이 다 존경하고 우러러보는 인물이잖아요. 세계 어디를 가나 국빈 대우를 받으시는 분입니다. 불신자들도 참 존경하고 사모합니다. 아니, 저 카톨릭 신부님만 돼도 얼마나 대단한데 추기경이 되고 그중에 교황이 된다는 건 굉장한 거예요. 이번 교황이 한국 방문을 해서 세계 이목이 집중이 되고 한국에서도 매일마다 뉴스에 헤드라인 뉴스 다 교황 얘기 나옵니다. 가난한 자를 돌보아 주라고, 인류의 평화와 화해를 위하여 힘써야 된다고, 어려운 이웃과 <clears throat> 함께 돼야 된다고 참 좋은 말씀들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아쉬운 게 좀 많아요. 그런 얘기는 절에 다니는 사람도 할 수 있다고. 그 정도 얘기는 어지간한 사람들 다 할 수 있는 얘기예요. 고린도후서 사 장 오 절에 보면 하나님의 종들은 어떤 사람인지를 설명합니다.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예수 믿는 사람은 뭐하는 사람들이냐? 특별히 목사님들이나 신부님들이나 추기경이나 교황 이런 사람들은 뭐하는 사람들이냐? 예수라고 하는 분, 그 이천 년 전에 저 유대 땅 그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던 예수, 나사렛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시고 삼 년 동안 갈릴리와 사마리아와 유대를 돌아다니시면서 말씀을 전하고 사시고 그리고 십자가 달려서 삼 일 만에 돌아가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그 예수님, 그 예수라는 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가 그분을 내 인생의 주인님으로 모시게 될 때 천국에 갈 수 있다고, 예수 잘 믿어야 된다고 이거 얘기하라고 있는 사람이 목사라는 사람들이에요. 이거 얘기하는 사람들이 제사장들입니다.
아, 근데 너무 아쉬워요. 그 교황님 그런 분들이 오셨으면 예수 잘 믿어야 천국 가는 거라고. 아, 이런 얘기 한마디 하나 좀 하면 얼마나 좋아. 근데 끝까지 그런 얘기는 못해. 사람의 귀를 즐겁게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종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제사장들은 누가 나를 욕하더라도 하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이 카톨릭에서는 교황이 제일 위대하고 높은데 이 교황 중에도 일대 교황이 누구냐? 카톨릭에서는 베드로 목사님. 이 베드로 사도를 일대 교황이라고 그래요. 그 일대 교황에 해당하는 이 베드로 사도가 목숨을 걸고 외쳤던 얘기가 뭐예요? 회개하라는 얘기요. 너희가 십자가에 매달아 죽인 예수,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너희가 어떻게 감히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거냐. 너희 빨리 회개하고 죄를 용서받고 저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야 된다고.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사랑하고 용서하며 살아가야 된다고. 지금 너희 죄 지면 안 되는 거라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라고. 이거 평생 외치고 다녔던 분이 베드로 목사님입니다. 근데 언젠가부터 이런 얘기를 안 합니다. 아이, 교황쯤 되시는 분이 오셔가지고 이 나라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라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된다고. 아, 이런 얘기 한마디 하면 얼마나 좋아요. 뭐 가난한 사람 돌보라는 얘기는 부자들도 할 줄 알고 절에 다니는 사람들 할 줄 알고 다 할 줄 안다고. 그게 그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만 할 수 있는 얘기가 크게 있어야 되잖아요. 착하게 살다 보면 다 천국 가는 거라고. 언제 성경이 그런 얘기해요? 우리의 삶의 기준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착하게만 살면 절에 다녀도 구원받고 성당에 가도 구원받고 교회 가도 구원받고 예수 안 믿고 아무 데도 안 가도 구원받고 남 도와주고 살면 되는 거라고. 성경이 언제 그런 얘기합니까? 갈라디아 이 장 십육 절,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성경에 써 있으면 믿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가톨릭 영광의 신학 얘기하지요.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킬 때 영광의 신학을 아주 싫어했습니다. 그게 뭐냐면 사람이 모든 영광을 누리려고 해요. 하나님의 받으셔야 될 영광을 다 누리려고. 칭찬받고 박수받고 잘했다고 그러고 잘했다고 그러고. 그러나 마틴 루터가 얘기했던 건 십자가 신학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십자가 속에 숨겨져 있는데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분이 나의 모든 죄를 다 씻어주셨음을 믿고 그분을 마음속에 주인님으로 영접하고 살아갈 때 여기에 그리스도인의 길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언제부터인가 <clears throat> 착하게만 살면 되는 줄 아는데 아닙니다.
믿음이 없이 착한 사람 천국 못 갑니다. 믿음이 있지만 악한 사람 천국 못 갑니다. 왜요? 믿음이 있으면 악해질 수가 없거든. 이게 믿음을 가지고 착해야 된다고. 예수님 성경에 믿음도 중요하고 행함도 중요하다고 하는 게 그 말씀이잖아요. 우리 생명나무교회 교인들은 믿음 없이 착하려고 그러지 말고 믿음 가지고 착해지시기를 바랍니다. 믿음도 없고 악하기까지 한 것들은 얘기도 하지 말고 믿음이 있고 착해야 돼요. 옆 사람 손을 꼭 붙잡고 당신은 믿음도 있고 착한 사람 같아 보입니다. 시작. 안 그렇게 보여도 그렇다고 얘기해 줘요. 손을 꼭 붙잡고 눈을 쳐다보라니까. 눈 깔면 가짜요. 눈 쳐다보면서 내가 당신은 믿음도 좋아 보이고 착해 보이기도 하십니다. 시작. 당신은 믿음도 좋아 보이고 착해 보이기도 하죠. 믿음이 없으면 구원받을 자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요, 우리의 선지자요, 우리의 제사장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님으로 모시고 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종은요, 주인 닮아가면 됩니다. 우리 주인님 예수님, 그 예수님 닮아가면 돼요. 예수님의 기도하는 모습을 닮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뭐 연예인들 닮으려고 애쓰지 마시고 예수님 좀 닮으세요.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님 닮아서 예수님처럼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예수님의 기도 한 토막이 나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도 간절하게 기도하시는 예수님. 근데 기도의 내용이 아주 재밌습니다. 하나님, 돈을 벌게 해주세요. 기도하지 않습니다. 우리 아들이 이번에 대학에 합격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내가 알고 있는 저 사람들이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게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나는 세상에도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왜 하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까? 마귀가 있거든요. 이 마귀라는 말의 뜻은 디아블로스, 갈라지게 하는 자입니다. 마귀는요, 늘 와서 갈라지게 해요. 조금의 틈만 보이면 들어와서 갈라지게 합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를 갈라놓고, 부부 사이를 갈라놓고, 부모와 자식 사이를 갈라놓고 다 갈라놓습니다. 교만하게 하고, 거짓과 시기 질투하게 하고, 섭섭하게 하고, 서운한 감정을 다 일으키게 하고, 그래서 사람들을 갈라지게 합니다. 목회자와 교인들 사이를 갈라지게도 합니다. 이 마귀가 자꾸 갈라지게 해요.
자녀들이 부모들에게서 점점 멀어져 가는 거 왜 그래요? 갈라지게 하는 거거든. 갈라지게 하는 거거든. 마귀가 와가지고 자꾸 뜯어놓는 거라고. 하나 되어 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제목입니다. 주여 우리 가정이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 중심을 세워가지고 하나 되어 살아야지. 휴가를 어디로 갈까? 다 따로 가자. 지난주에 어떤 사람 얘기 들었더니 내 친구인데 휴가를 어떻게 했냐고 그러니까 따로 갔대. 아버지 따로 가고 엄마 따로 가고 <laughs> 다 따로 갔대. 잘한다 잘한다. 콩가루 집안이지 뭐. 콩가루 집안이지. 콩가루 집안이 왜 콩가루 집안이냐고 그러니까 아무리 붙여놓으려고 그래도 안 붙는다네. 콩가루가 다 따로따로 흩어져 다니지. 요즘에 그런 가정이 한두 가지 아닙니다. 남편이 언제 휴가인지도 모르는 집안들도 있대. 참 예수 믿고요. 우리 생명나무 교회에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한 게 그런 가정 없다는 게 너무너무 감사해. 휴가 부부가 따로 간 사람 손 한번 들어봐. 창피해서 못 드는 건 아닐 거예요. 나도 같이 갔을 거라고 생각해. 부모 자식 사이를 마귀가 와서 갈라놓습니다. 옛날에는요, 애들이 도망가면 엄마들이 다 붙잡아 왔다고요. 근데 요즘에는 마귀가 끼어들어가지고 부모 자식 사이를 다 이간질합니다. 지난주에 신뉴스 보다가 깜짝 놀랐어요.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어떤 여자한테 보험 사기범이랍니다. 마흔일곱 살 여자인데 삼 년 육 개월 실형을 선고했더라고요. 보험 사기는요, 아무리 금액이 커도 삼 년 이상 그렇게 안 해요. 근데 왜 그렇게 죄를 많이 줬냐? 이유가 있더만요. 요즘에는 사회면을 장식하는 게 여자들이라는 걸 아세요? 위대하신 여자분들이 사고를 너무 쳐가지고 말이요. 마흔일곱 살 여자래, 마흔일곱 살 여자. 근데 이 범죄가 마흔일곱 살에 시작된 게 아니라 그 전부터 왜 이런 보험 사기범을 그렇게 엄한 벌을 주느냐? 간단한 이유가 있습니다. 보험을 들을 때, 상해보험 들을 때 수혜자를 누구로 두냐면, 예를 들면 제가 보험을 들으면 나 죽으면 우리 집사람 타는 보험을 내가 들어. 암살의 위험이 있기는 해. 그렇지만 내가 마, 나 죽으면 마누라가 탈 수 있도록 보험을 든단 말이에요. 근데 이 엄마는 애가 다치면 지가 타는 보험을 들어놓은 거예요. 애가 다치면 자기가 보험금을 받아. 아, 그렇게 보험을 들었다고 애를 가해할 엄마가 어디? 근데 이 엄마가 그런 엄마예요. 애를 차에 태워가지고 다니면서 전봇대를 들이받아 사고를 낸 거예요. 자기는 안전벨트 매고 애가 쾅 다쳤을 거 아니에요? 그럼 보험금을 다 내는 거야. 안전벨트 매냐? 엄마 아버지가 모는 차 탈 때도 안전벨트 꼭 매라.
요즘에 엄마 아버지 숭악한 사람 한둘 아니다. 엄마가 아버지가 같이 짜고서 오늘은 엄마가, 내일은 아버지가, 그 다음날은 이모가, 그 다음날은 이모부가, 그 다음날은 할머니가, 이 다섯 명이서 애를 차에 태워갖고 다니면서 사고를 내가지고서 애 그 상해 보험금을 타기를 시작했는데 얼마나 나쁜 사람들인지 추락사고를 일으켜서 예, 보험금을 고의적으로 교통사고를 내서 보험금을 받았는데 퇴원하는 당일에 또 아파서 삼 층에서 밀었대요. 그래서 또 다치게 만들었대. 그래서 또 보험금을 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치료를 해줘야지. 보험금을 타도 치료는 안 하고 그냥 방치해둬가지고 결국 딸이 하지마비 장애인이 됐습니다. 영구장애가 된 거죠. 이런 세상에 우리가 삽니다. 부모와 자식 사이에. 제가 이런 얘기 했더니 어제 우리 딸이 그러더만요. 중국에서는 더한 사람도 있대. <laughs> 열아홉 살 먹었는데 아기를 낳았다네. 열아홉 살 먹은 것이 아기 낳을 얼마나 철이 없어. 젖 먹이는데 애가 젖꼭지를 세게 물었다고, 애가 엄마 젖꼭지 물었다고 끌어다가 가위를 갖다 애를 스무 번을 찔렀다. 그리고 애를 버려버렸대요. 세상에 요즘에 악한 영들의 역사는요 어마어마합니다. 이 악한 영들이 하는 일은 가족을 갈라놓고 식구들을 갈라놓고 형제지간 갈라놓고 부부 사이 갈라놓고 다 갈라놓고 직장 갈라놓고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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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가라고. 그래서 우리 주님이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들의 마음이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행함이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바라보는 것이 한 곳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족이 한 곳을 바라봐야, 한 곳을 바라봐야 같이 살아갈 수 있잖아요. 어느새 돈이 제일인 세상이 됐습니다. 돈 앞에 가족도 없습니다. 돈 앞에 가족도 없어. 생명나무교회 모든 가족과 교우들은 절대로 갈라지지 말고 하나 되어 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하나됨의 방법이 어디에 있느냐면 낮아짐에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낮아지셔야 됐던 이유는 하나 되게 하시려고. 남편들을 존중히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사고칠 가능성 있는 여자들은 특히 더 해야 돼. 옛날에는 남자들 보고 뭐라고 그랬는데 요즘은 숭악한 여자들이 너무 늘어나가지고 말이요. 지난주에 이런 글을 읽었는데 마음이 너무 감동이 돼서 소개합니다. 어떤 분이 아내들에게 주는 글입니다. 당신에게 쥐어준 남편의 월급에는 상사에 내어준 간과 쓸개가 들어있습니다. 상사의 고개 숙인 남편의 머리가 들어있고 상사의 굽신거린 허리가 들어있습니다. 당신에게 쥐어준 남편의 월급에는 뙤약볕에 검게 탄 얼굴이 들어있고 더러워도 아부했던 입이 들어있습니다.
자신을 욕하는 소리에도 참아야 했던 귀가 들어있고 보고도 못 본 척한 눈이 들어있습니다. 당신에게 쥐어준 남편의 월급에는 더러운 냄새에 마비된 코가 들어있고 현장에 흩뿌린 피땀이 들어있고 피로에 축 처진 어깨가 들어있습니다. 당신에게 쥐어준 남편의 월급에는 무거운 짐을 들어 올리던 두 팔이 들어있고 기름때에 찌들어 시꺼머진 양손이 들어있습니다. 바쁜 걸음에 지친 두 다리가 들어있고 삭막한 사회에 황폐해진 당신 남편의 마음이 또한 들어있습니다. 당신의 손아귀에 쥐어져 있는 그것 바로 남편입니다. 야, 이 글을 읽는데요, 마음이 찡한 거예요. 남편들 뿐이겠습니까? 직장 생활하는 여성들 왜 안 그렇겠어요? 그래서 서로를 귀히 여기며 하나 되어 살 것을 예수님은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마귀는 교회를 갈라놓습니다. 마귀는 가정을 갈라놓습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삼 절 제가 참 좋아해서 우리 교회에다 적어놓은 말씀입니다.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를 정죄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전에 말하였거니와 너희가 우리 마음에 있어 함께 죽고 함께 살게 하고자 합니다. 하나 되어 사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실 때 다른 기도보다 제일 먼저 주여 이들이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람들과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나됨의 배경에는 낮아짐이 있습니다. 한없이 낮아지는 사람은 적군이 없잖아요. 껐덕대고 살라가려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떠나는 거잖아요. 오래전에 참 재미나게 읽었던 책 한 권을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칠레 사람 페르난도 크란과 그의 부인, 이 크란 부부가 쓴 책인데요. 우화집입니다. 십 분이면 다 읽을 수 있는 조그마한 책이에요. 근데 참 감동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The Life of Numbers라고 하는 책인데 우리나라는 이 분도 출판사, 카톨릭 출판사죠. 그 분도 출판사에서 이상한 나라의 숫자들이라는 제목으로 번역을 해서 출간한 책입니다. 칠십 년대 후반 일이라는 숫자가 혼자 살고 있었어요. 외롭습니다. 침대에서 뛰고 아, 너무 재미가 없는 거예요. 야, 친구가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친구를 구하러 이제 떠나갑니다. 높은 산에 올라가서 어디로 갈까 보려고 높은 산에 올라갔더니 그 산 꼭대기에 영이라는 숫자가 혼자 외롭게 앉아 있는 거예요. 그 영이라는 숫자가 일이라는 이 숫자를 보자마자 이야기를 합니다. Play with me. 나와 함께 여기서 놀자. He begged one. 그 one, 일이, 일이라는 숫자에게 아주 간청을 하는 거죠. 그러자 일이 이야기를 합니다. 너 영이잖아, 영. 난 일이야.
그래가지고 안 놀아주고 내려갑니다. 그 내려가는데 조금 내려가다 보니까 호수에 백조 두 마리가 놀고 있습니다. 이자 모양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백조를 보면서 "Play with me. 나와 함께 놀자." 그랬더니 백조들이 넌 일이잖아, 일. 그래서 속상해가지고 이제 탁 나와가지고 거리를 지나가는데 큰 거리 앞에 갑자기 저 앞에서 넌 누군데 우리 앞에 있어? 막 소리가 나서 이렇게 보니까 군인들이 삼자 모양을 하고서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라서 옆에 있는 어, 나무 같은 데로 쭉 올라갔더니 아까보다 더 큰 소리로 넌 뭔데 거기에 올라가 있느냐. 그래서 쳐다보니까 자기가 올라가 있는 데가 사자라는 숫자들 나라의 국기봉에 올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확 내려와가지고 무서워가지고서 또 내려갔더니 거기 서커스를 하고 있습니다. 서커스 하는데 쑥 들어갔더니 거기에 오자라는 숫자들이 서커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쭉 한참을 기다렸다가 저 쟤들하고 놀아야 되겠다 싶었더니 그 서커스 하는 오자들이 얘기합니다. 우리가 사실은 너무 바빠서 너랑 놀아줄 시간이 없다고. 그래서 일이라는 숫자가 이제 친구를 못 얻고서 또 출발해가지고 내려오다가 보니까 육이라는 숫자들이 나무에 다 매달려 있는 거예요. 그 나무 매달려 있는 그 잠만 자고 있는 그 육이라는 숫자들 옆에서 가만히 있으면서 저, 저것들이 언제 깨어나면 놀아야지 그러고 있었는데 깨어나기도 전에 이 일이 바람이 확 부는 바람에 툭 떨어져 가지고 다치게 됐습니다. 말 한마디도 못 붙이고 또 엉금엉금 기어가지고 나갔더니 수도원이 하나 있고 거기에 칠이라는 숫자들이 수녀 역할을 합니다. 잘 치료를 해줬어요. 그래서 건강이 회복된 다음에 이야기한 "Play with me." 나와 함께 좀 놀아달라고. 그랬더니 칠이라는 숫자들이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여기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너랑 놀아줄 수 없다고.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지나갔더니 거기에 오아시스 같은데 팔이라는 숫자들이 모여서 뭔가를 먹고 있습니다. 거기서 뭘 좀 조금 얻어 먹으면서 "Play with me." 나와 함께 좀 놀자고. 그랬더니 대꾸도 안 하고 먹기만 하는 거예요. 먹느라고 바쁘고 자느라고 바쁘고 일하느라고 바쁘고 아무도 놀아주지 않아서 야, 이 세상에 친구 없나 보다. 다시 집으로 가야겠다. 그래가지고서 쭉 집으로 가는데 바닷가를 지나가는데 거기에 구라는 숫자들이 길게 둘어 누워가지고서 일광욕을 즐기고 있는 거예요. 아유, 저 사람들이 뭐 나하고 놀아주겠나. 그런데 말도 못 붙이고 그 옆을 쓱 지나가는데 구라는 숫자들도 일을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이 일이 너무 속상해가지고 다시 이제 산을 쭉 올라갔더니 거기에 영이라는 숫자가 그때까지 앉아 있습니다. 이 영이 일을 보자마자 이야기합니다. 영어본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Once more. 한 번 더. The zero begged. 또 한 번 간청하는 거예요. Play with me. 나와 함께 놀자. 그러자 일이라는 숫자가 이야기합니다. This time one said. 이번에는 영이 이야기합니다. Why not? 왜 아니겠니?
그래, 너라도 괜찮으니까 그래 너랑 한번 놀자. 그러자 이 영이 갑자기 좋아지기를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리 오라고, 이리 와서 내 곁에 앉아서 같이 이야기를 시작하자고. 이렇게 둘이 산꼭대기에 나란히 앉아있게 되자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를 시작합니다. 그동안 일을 외면했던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런 숫자들이 이 일과 놀기 위하여 산을 쫙 올라오는 모습을 보는 거예요. 야, 이게 어쩐 일이냐, 저놈들이 나 다 싫다고 그랬는데 자기를 이렇게들 깜짝 놀랍니다. 영 옆에 일이 앉아있는 거예요. 그들은 어느새 십이라는 숫자를 이루고 있잖아요. 이 십이라는 숫자를 이루고 있으니까 놀고 싶어서 쫙 올라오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듣다가 제가 은혜를 받았어요. 예수님이 누구시냐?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영이 되셔서 나를 기다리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 곁에 내가 다 앉아있기만 하면 수많은 것들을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시고 이 땅 얼마나 행복하게 잘 살게 해주시는데, 우리가 교만하니까, 우리가 껐덕대고 잘난 줄 알고 사니까 예수님을 영접하지를 못합니다. 예수님 곁에 머물러 있지를 못하는 거예요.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마가복음 십 장 사십삼 절로 사십오 절은 말씀합니다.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이 어떤 분이세요? 그는 근본 하나님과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는 분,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입니다. 하나됨의 비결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과 나를 하나 되게 하시기 위하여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하늘의 영광을 포기하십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십니다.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남편 머리 위에 올라가 있으면 하나 안 됩니다. 아내 머리 위에 너무 올라가 있어도 하나 안 됩니다. 자녀들이 부모의 머리 위에 올라가 있으면 하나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냐? 예수님 닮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분의 기도를 닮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의 겸손을 닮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땅 사는 동안 하나 되어서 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볼 줄 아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악한 영들이 가정에 끼어들어서 부부 사이를 갈라놓습니다. 부모 자식 사이를 갈라놓습니다. 형제 사이를 갈라놓습니다. 교회에, 국가에, 공동체에 악한 영들이 끼어들어서 갈라지게 합니다. 예수님 이걸 안타깝게 여기시고 하나 되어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셨는데 하나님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 되어 있습니까? 혹시나 하나 되지 못했다면 내가 너무 교만한 것은 아닙니까? 내가 너무 홀로 영광 받으려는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 겸손하고 낮아진 자가 되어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겸손한 모습으로 예수님을 나의 주인님으로 고백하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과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흩어지고 분열시키고 양극화되어가는 시대를 살아가지만 우리들만이라도 함께 죽고 함께 살려는 마음으로 넉넉한 사랑을 나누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